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마태복음 말씀 묵상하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마태복음 13장 24절부터 30절 그리고 36절부터 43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멘. 오늘은 본문을 중간 부분을 건너뛰고 두 개의 본문을 읽었는데요. 앞에 30절까지는 가라지에 대한 비유가 나오고 그 뒤에 겨자씨와 누룩에 대한 비유가 나온 다음에 제자들이 가라지 비유에 대해 설명해 달라고 부탁하는 내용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가라지 비유에 대한 내용을 붙여서 오늘 읽고 묵상하려고 하고요. 오늘 건너뛴 겨자씨와 누룩은 다음 시간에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가라지 비유를 통해서 천국을 다시 말씀해 주십니다. 지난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가장 큰 주제는 천국의 씨앗은 모든 사람들에게 떨어지지만 모든 사람이 은혜를 받고 열매를 맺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었죠. 오늘 가라지 비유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에 대해 생각해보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밭에 뿌린 이 씨는 밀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가라지는 독보리를 가리키는 말인데요. 이 밀과 가라지는 자라는 동안에는 구분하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추수할 때가 가까워졌을 때 알곡을 보면서 비로소 구분이 가능하다고 하죠. 그래서 오늘 비유에 나오는 주인도 종들에게 가라지를 지금 다 뽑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괜히 가라지를 뽑으려고 하다가 알곡까지 다칠까 염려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종들의 마음이 얼마나 불안하고 두려웠을까요? 당시의 농사 제도를 살펴보면 대부분의 토지는 영주들이 소유하고 있었고 농사를 짓는 사람은 자영농, 소작농이거나 노비였을 겁니다. 그런데 주인의 밭에 씨를 뿌렸는데 갑자기 가라지가 자라고 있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럼 주인에게 책망을 들을 수 있겠죠. 그래서 종들이 주인에게 먼저 묻습니다. 우리가 뽑을까요? 그런데 주인의 말이 놀랍습니다. 그냥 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제자들에게 설명하시면서 가르쳐 주십니다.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을 가리키는 말이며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불법을 행하는 자들과 천국의 아들들을 구분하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것으로는 무엇이 옳고 그른지 판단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진리와 비진리가 혼란스럽게 뒤섞여 있고 눈으로 보기에는 거룩해 보이고 선해 보이는 일들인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악하다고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쉽게 정죄하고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주인의 말씀처럼 지금 옳고 그른 것, 알곡과 가라지를 가려내려고 너무 힘쓰지 않아야 합니다. 그것은 본질도 아니고 괜히 가라지를 가리려고 싸우는 중에 알곡이 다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마지막 날 심판의 때에 하나님께서 구분하실 겁니다. 지금 우리의 싸움은 가라지를 가려내는 싸움이 아니라 잘 자라나서 열매를 맺기 위한 싸움이어야 합니다. 정의의 이름으로 싸우다가 괜히 알곡까지 상처를 입고 열매를 맺지 못하면 안 되겠지요. 둘째로는 마지막 날 심판이 있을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알곡과 가라지가 언제까지 섞여서 존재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날, 알곡은 거두고 가라지는 불살라 버리실 겁니다. 앞에서 밀과 독보리는 추수 때가 되면 구분이 된다고 했는데요. 알곡을 보면 알 수 있고 또 추수 때 밀은 독보리보다 조금 더 웃자란다고 합니다. 그러니 잘 자란 밀 이삭을 베어서 추수를 하고 나머지는 다 베어서 불에 던져버리면 됩니다.
우리는 믿음 안에서 잘 성장하여 좋은 열매를 맺는 알곡입니까? 그런데 주변에 우리를 어렵게 하는 가라지들로 인해서 괴로움 당하고 있습니까? 지금 내 삶에서 이런 일들을 왜 없애지 않으시는지 하나님께 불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삶에서 괴로움과 거짓을 없애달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마지막 심판의 날에 내가 가라지가 되지 않도록 믿음을 굳건하게 지키고 잘 자라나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힘써야 하는 부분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알곡으로 잘 자라나서 마지막 날 칭찬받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마음을 다스리기로 작정해 봅니다. 내 눈에 옳지 않아 보여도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기억하고 혹시 내가 섣불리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이 오히려 악한 일일 수 있으니 침묵하며 하루를 보내기로 결단합니다. 여러분의 결단은 무엇입니까? 결단을 지키셔서 믿음의 열매를 맺는 귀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